자, 선천이라고 하는 것은 상극의 우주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와 대비되는 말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먼저 선자의 반대가 되는 말은 뭐죠? 뒤후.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은 후천이 되겠구나. 그렇죠? 후천. 자, 그러면은 상극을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극한다의 반대 단어되는 단어는 뭘까요? 상생이죠. 우리가 많이 쓰는 단어죠. 요즘 정치인들도 많이 쓰고. 이 상생이란 단어는 증산상제님께서 처음 쓰신 단어입니다. 증산도의 그 말을 가져다 쓴 거죠. 그래서 우주가 과거에는 선천이라고 하는 상극의 자연 이치가 주재를 하고 있는 그런 우주에서 상생이라고 하는 후천으로 상생의 그런 자연 이치가 지배를 하는 후천으로 우주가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뀌는 이 우주의 그 변화 현상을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transitional zone, 이 과도기, 이 변화 과정, 이것을 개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체적인 내용을 전체를 다 설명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알아보게 될 우주 1년. 자, 증산도의 안운산 태상 종도사님께서 1946년에 밝히신 이 우주 1년을 가지고서 이 전체적인 커다란 거대 담론을 알아보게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노인 어르신께서, 신성께서 노루한테 얘기를 합니다. 자, 봐라. 오늘도 1000년 전과 똑같이 해가 동쪽에서 뜨고 있지 않느냐. <laughs> 그러니까 노루가, 아, 그렇구나. 그럼 1000년 후도 같을까요? 이렇게 얘기가 이렇게 나오죠. 너무 이 그림이 너무 이뻐서 따와봤는데요. 자, 이거를 상진께서는 어떤 패턴으로 얘기하시냐. 우주에는 생, 장, 염, 장의 그런 패턴이 있다. 생은 태어나고, 장은 자라나고, 염은 수렴하고, 장은 감춰지는. 그래서 나는 생장염장 사이를 쓰느니 곧 무위이환이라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요 안에 우주 일련의 모든 비밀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한번 볼까요?
하루를 봤더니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에서 12개로 그 시간을 나누었죠. 예, 12개로 나누었습니다. 예. 그렇게 하루를 보게 되면은 낮에 아침에 이제 우리가 이제 죽었다가 일어나죠. 이게 잠자는 게 죽은 거죠, 뭐 이렇게 죽었다가 이제 일어납니다. 이렇게 생. 그래서 아이고 잘 잤다. 그리고 이제는 직장을 나가죠. 그래서 장. 그리고 직장에 가가지고 이제 부장님이 차트 집어 던지고 거기서 또 뭐 한다고 해서 그냥 막 분열 발전하고 점심 먹고 난 다음에 또 회의하고 사람들 만나기 위해서 바이어들 만나기 위해서 뛰어다니고 막 그래요. 그러다가 저녁이 돼서 이제 딱 보면 5시가 되면은 그냥 맨날 시계만 보죠. 5시가 되기도 하고 7시가 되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칼퇴근 땅 해요. 땡 하면은 이제 우리가 집에 갈 때는 어떻게 가요? 그냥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수렴이 돼가지고. 그리고 이제 집에 가가지고 이제 저녁을 먹고 이제 그냥 그 몸 좀 씻고 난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렇게 조용히 가서 이렇게 죽습니다. <laughs> 이렇게 자죠. 이렇게. 그래서 보면은 패턴이 크게 보면 두 가지 패턴이죠. 이렇게 활동하는 패턴과 쉬는 패턴, 양적인 패턴과 음적인 패턴 그렇게 나오죠. 아, 이런 패턴이 있구나. 사이클이 있구나. 아, 이 패턴과 사이클만 알면 되는구나. 그러면 전 모두에 있는 우주에 다 적용이 될 수 있겠구나. 자, 그러면 한번 적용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1년에다 적용을 해보는 거예요. 공존하는 이 지구를 봤는데 이 지구도 공존하는 그 시기를 1년을 12로 나누는 거죠. 그죠? 12로 또 나눕니다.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로 해서 나오는데 자월은 11월, 음력 11월이 되고 축월은 음력 12월이 되고 인월이 음력 1월이 되는 거예요. 우리 동양적인 사상으로 보면 인묘, 진월이 봄의 시간이 되고, 그리고 사오미가 어떻게 돼요? 여름의 계절을 얘기를 해요. 그리고 신유술은 가을의 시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해자축은 어떻게 돼요? 겨울의 시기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봄에 갑자기 다 죽어있던 생명이 없는 그런 맨 바닥에 갑자기 그냥 뻘 하고 이게 뭐가 나와요. 그죠? 씨앗이 나오죠? 자, 뿅 하고 나와요. 그죠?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는 나무목 이렇게. 그러니까 나무목이라고 했을 때는 나무를 상징하는 거지만 이것은 봄을 상징해요. 자, 그리고 기운이 활활 올라요. 그냥 이렇게 여름철 이렇게 기운이 분열이 돼요. 이 시기를 뭐라고 봐야 돼요? 아, 불이라 썼지만 이건 여름을 상징하는 거죠. 자, 그리고 완전함이 있는데 기운이 응축돼요. 그래서 금이라고 적었어요. 하지만 이건 뭘 뜻해요? 가을을 뜻하죠. 그죠? 그리고 자, 물이 기준점이 있는데 어떤 기준점으로 모든 게 다 응축을 해요. 물질적으로 보니까 물이네. 그런데 물수라 썼지만 뭐라고 인식을 해야 돼요? 겨울이라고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밌는 거는요. 이제 보세요. 자, 나무가 뽕 하고 튀어나왔어요. 이거는 마치 스프링을 눌렀다가 탁 놓으면 확 튀어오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양에서는 봄을 뭐라고 해요? 스프링. 너무나 간단하네요. 그죠? 아니, 동양 사람하고 서양 사람하고 같이 모여가지고 담판을 지어가지고 자, 우리 봄은 나무 목이라고 쓰고 스프링이라고 같이 합시다. 뭐 이렇게 한 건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이게 이렇게 똑같은 내용들이 나올까요? 그거는 프랙탈 이론, 그런 주기, 사이클, 패턴. 그 패턴이니까 보는 눈의 색깔은 우리는 고동색이고 그쪽은 푸른색이었지만 보는 현상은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설명이 똑같죠. 자, 서머. 여름은 서머잖아요. 서머는 뭐예요? 서머는 라틴어로 이건 수무르. 이거는 어디서 나오면은 이게 선이란 단어에서 나온 거예요. 태양이란 단어에서 나온 거예요. 자, 그리고 가을은 뭐라고 해요? 가을은 폴. 떨어진다. 수렴한다. 열매가 뚝 하고 떨어져요. 그죠? 폴. 자, 그 겨울은 뭐라고 해요? 윈터. 자, 윈터의 그 라틴어 어원이 뭔지 아세요? 워터. 물이에요. 와, 이거 참 희한하죠? 갖다 맞춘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자연의 이치가 그렇기 때문에 바라보는 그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는 방식도 똑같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죠? 네. 쉽습니다. 조금 더 키워볼까요? 야, 이거 자연에는 성립이 되는 것 같은데 과연 사람한테도 성립이 될까? 자, 그러면 사람의 인생을 가지고 보자고요. 하나의 커다랗게 통으로. 자, 아기가 응애 하고 태어났어요. 없던 곳에서 갑자기 아기가 태어났어요. 생. 그 애가 이렇게 막 무럭무럭 자라요. 그냥 이렇게 커요. 그리고 이제 아빠, 엄마 하면서 이제 반항도 하고, 그냥 친구들 만난다고 막 나가고 막 이제 해서 그냥 뭐 여러 가지 그 장, 그렇죠? 크는 거죠. 그러다가 부부가 만나서 결혼을 해요. 결혼을 하고 자식을 가져요. 우리 보면 그런 얘기 있어요. 아무리 와일드한 남자라도 자식 새끼가 생기면 다리에 힘이 빠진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예. 자식이 생기면서 키도 줄어요. 실제로 제가 예전에 어렸을 적에 키가 168이었는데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지금 제 보면 166, 165 이렇게 줄어요. 이렇게 이게 수렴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천지 이치가 그래요. 그죠? 그리고 나이가 더 들어가지고는 장 이렇게 피부도 이렇게 탱탱하게 이렇게 막 올렸다가 피부가 쭈글쭈글해지면서 그냥 이렇게 다 이렇게 늙는 건 너무 괴로워요. 나이 들어 보니까 정말 늙는 건 괴로운데 그게 천지 이법이에요. 그래서 장 쭈글쭈글쭈글 해주면서 그리고 죽어요.
그러지만 어떻게 해요? 나는 누굴 통해서 살아요? 그 열매가 다시 생장염장으로 자라면서 나는 조상이 돼서 신명이 돼서 내 자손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근데 자손이 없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그죠? 그래서 우주 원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디를 봐야 돼요? 열매를 봐야 됩니다. 열매에 생존의 비밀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패턴이 우리가 지금까지 알아봤어요. 작은 거부터 하루서부터 우리 1년을 해서 우리의 인생. 그런데 이보다도 더 커다란 주기가 있었으니 이것이 바로 우주 1년입니다. 이것이 증산도에서 전하는 새로운 메시지, new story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증산도가 전하는 우주변화 원리, 아까 그 표현했던 것을 이렇게 도표로 그린 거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선천개벽은 뭐예요? 우주의 봄이 열리는 시기가 선천개벽이에요. Opening of a new spring. 이거예요. <laughs> 아주 쉬워요. 그냥 봄이 열렸어요. 그게 선천개벽이에요. 그럼 후천개벽은 뭐예요? 후천개벽은 opening of the fall. 가을이 열린 거예요. 되게 쉽죠? 그렇습니다. 가을이 열리는 겁니다. 자, 여기에 모든 내용이 있고 모든 화두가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천개벽과 후천개벽에 우리의 지금 세상을 바라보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 1년을 이렇게 보자는 거예요. 이제 우주 1년은 뭐냐? 우주에 순환하는 시간 주기인데, 사이클과 패턴인데 어떤 패턴이냐? 인류가, 우리 인류 있죠? 인류가 지구에 출몰하는 커다란 주기가 있다. 생장염장의 패턴을 가지고 더 크게 보면은 인류가 나와서 분열, 성장, 발전하는 걸로 보는 그런 주기를 우리가 알 수 있다. 야, 신비하잖아요. 그런데 재밌는 이론이 있어요. 우리가 다윈의 진화론을 얘기하잖아요. 다윈의 진화론이 뭐냐면 그 진화는 그냥 연속선 상으로 쭉 해가지고 피카츄 transformation 하듯이 우악 하면서 이제 아무 때나 시도 때도 없이 그냥 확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바뀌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근데 슈퍼컴퓨터가 나오면서 수많은 데이터베이스가 총 집합이 돼서 통계를 쫙 돌려보니까 아, 연속이 아니네라는 그런 결론이 나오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를 보게 되면 다윈의 점진적 진화론을 뒤엎은 하버드 대학의 S.J. 굴드 교수는 생물 화석을 조사한 결과 자연계의 생물 종들이 일정한 시간이 되면 지구상에 폭발적으로 나타난다.
곧 진화의 중간 형태가 없이 처음부터 완벽한 형태로 나타나 쭉 평형으로 가다가 멸종하고 또 일정한 시기가 되면 다시 폭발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이다. 그리고 진화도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단절된 휴면 상태에 들어가고 생장염장의 장이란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선천개벽을 통해 가지고 다시 생이 나오잖아요. 어느 순간에 갑자기 다른 종으로 발전돼서 나온다. 이것이 바로 단속 평형 이론이다. 그 단속 평형 이론은 진화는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단절된 채로 휴면 상태에 들어갔다가 어느 순간에 다른 종으로 나온다. 그러니까 우주의 봄철에 생명이 갑자기 그냥 종이 확 늘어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장, 염, 장의 시간을 갈 때까지 변화가 없어요. 그러다가 그 휴면 상태죠. 그러다가 다시 새로운 우주 1년이 시작되면서 종이 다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굴드 교수가 말한 지구상의 인간과 만물이 폭발적으로 나타나는 때, 그때가 바로 우주의 봄철이다. 자, 그래서 이런 그림이 있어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부터 지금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까지 올라오는 그 과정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이렇게 막 걸어가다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확 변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계단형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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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때가 되면은 우주의 봄철이 되면은 새로운 인종이 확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인종뿐만이 아니고 모든 동생물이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어떠한 새로운 종이 폭발적으로 나오는 건 우주 봄철에 마치 그 대지에 얼어 죽어 있던 그 대지에 수많은 생명들이 싹을 틔우면서 확 올라오는 거와 마찬가지 원리로 인류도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발전해 왔다는 거죠. 자, 이제 그 다음 얘기를 볼게요. 우주 봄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우주 여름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게요. 자, 그러면은 인류가 이렇게 그 옛날에는 인구수가 적었어요. 그죠? 인구수가 적었어요. 나무가 처음 나올 때 싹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죠? 그런데 이 나무가 울창하게 쭉 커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냥 울창하게 그냥 이파리가 쫙 하면서 그 개체수가 늘어나죠. 그리고 숲도 그냥 확 일어나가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증가를 하는 불화처럼 양적인 증가를 하는 그 시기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주의 여름, 인류 발생학적인 차원에서 보게 되면은, 자, 지금 인류가 나오는 그 봄의 시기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것이 점점점 인류 수가 늘어나가지고, 자, 이제 지구의 이파리가 얼마나 늘었는지 지금 이 시기는 어때요? 우주의 여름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다가 그렇게 분화 발전을 하다가 그러다가 그 가을의 패턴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줄어들겠죠.
우주의 가을은 인간과 문명이 결실을 맺는 수렴의 시간이다. 봄, 여름 내내 인간을 길러온 하늘과 땅이 인간 생명을 추수하여 거둬들인다. 마치 우리 인간이 1년 농사를 지을 때 농사를 짓고 가을이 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열매를 수확을 하고 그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돼요? 짚으로 만들든지 태우든지 그리고 거름으로 만들어서 그 다음 우주 1년을 위해서 그 자양분으로 만들듯이 열매를 맺듯이 우리 인류의 지금 패턴으로 볼 때 바로 그런 패턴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문명도 완전히 성숙하여 우리가 익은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아, 열매. 자식을 볼 때도 아, 열매 잘 맺으셨습니다, 어르신. 자식 농사 잘 지셨네요. 그런 얘기 하거든요, 우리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가을의 패턴이 들어가게 되면은 열매가 맺어져요. 정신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그래서 문명도 완전히 성숙하여 이전과는 차원이 전혀 다른 새로운 문명이 나오게 되는 거고, 우주의 겨울이 되게 되면 만유 생명이 일체의 생명 활동을 멈추고 천지 부모와 함께 우주 1년을 준비하며 기다린 휴식 시간을 갖고, 아, 이게 아주 신비에 쌓여있는 시기죠. 실질적으로는 과학에서 이야기하는 빙하기예요. 야, 이거 희한하네. 그죠? 우리가 보니까 우주에도 보면은 간빙기가 있고 빙하기가 있어요. 그죠? 그럼 그거를 음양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간빙기, 양, 빙하기, 음. 이걸 다 반으로 쪼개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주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되죠. 야, 이거 참, 야, 이 간단한 우주 1년이라고 하는 그 도표 하나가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현상을 다 설명을 해요. 너무 놀라운 거죠. 자, 근데 이 우주 1년에 대해서는 잘 몰랐지만 이런 우주 1년이라고 하는 그러한 커다란 사이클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거 동의보감에 나온 얘기예요. 그래서 동의보감에 보게 되면은, 자, 우리가 작은 변화는 1시간, 중변화는 12시간, 대변화는 30일, 그리고 이제 또 변화의 기본이 12달이 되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패턴을 거쳐가듯이 이 우주에도 그런 패턴이 있다는 거예요. 지구가 자전을 360도를 해요. 근데 이게 공전을 360일을 해요. 그렇게 되면은 그 1년은 몇 도예요? 360 곱하기 360은 12만 9,600도가 나와요. 360년을 하루로 잡았을 때, 그렇죠? 360년이라고 하는 그 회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회전이 360년이 또 360 도를 돌게 되면 어떻게 돼요? 12만 9,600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숫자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동의보감에서는 하늘도 그렇고 땅도 그렇고 그리고 인간의 심박동수와 그 호흡수를 계산을 하게 되면은 이 숫자가 나온다. 그 똑같은 패턴이니까. 그런데 자, 이렇게 12만 9천 년, 아이 그래, 야, 이론상 그럴듯한데 정말 그럴까? 그런데 과학이 나오면서 그게 발견이 됐어요. 밀란코비치라는 사람이 맨 처음에 얘기를 한 건데, 자, 지구가 지축 운동을 해요. 지축 운동하는데 이게 서기도 하고 기울기도 하고 이게 이렇게 뒤집어지기도 해요. 그러한 패턴이 있어요. 지구도 그런 패턴이 있어요. 그래서 세차 운동이라고 해요. 그 기울기, 그리고 그 이심률, 그리고 태양 간계력, 그거를 이제 쭉 해가지고 통계를 쭉 잡아보게 되면 뭐가 나와요? 이러한 빙하 시대가 오는 패턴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12만 년에서 13만 년 주기예요. 야, 이거 진짜 이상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증거를 발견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는 진짜 그런가 해서는 빙하를 뚫었어요. 빙하를 뚫어가지고 탄소 동위 원소 가지고 연구를 하게 되면은 그 연도가 나와요. 그 당시에 온도가 어땠는지. 그걸 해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빙하의 주기가 12만 년에서 13만 년이 나온다는 그런 결론이 나와요. 그래서 빙하기 온도와 빙하의 두께를 연구를 해보니까 이게 12만 년에서 13만 년의 그런 주기와 패턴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 놀랍지 않아요? 야, 이론적으로 그 계산을 했는데 실질적인 현상도 그렇게 똑같이 나온다는 게 너무 희한한 거예요. 서양 사람들 놀란 거죠. 이게 동양의 지혜입니다. 이게 증산도에서 말하는 지혜고요. 너무 놀란 겁니다. 근데 이러한 우주 일년을 처음으로 밝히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증산도의 안운산 태상 종도사님이십니다. 자, 이 말씀은 그래서 이거를, 이 우주 일년을 이렇게 이해하면은 가장 쉬운이라고 설명하시는데 너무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지구의 1년 4계절은 인간이 먹고 살기 위해 추목 농사를 짓는 한 주기이고, 1년 4계절은 하늘과 땅이 지구를 중심으로 인간 농사를 짓는 과정이다. 우주는 다만 인간을 낳고 길러 성숙시키기 위해서 둥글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우주라고 하는 것이 그냥 둥글어가는 것 같지만 거기에는 목적이 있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이게 엄청난 말씀인데. 자, 그리고 이 이치를 하나의 도표로 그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증산도에서 전하는 진리 내용은요, 결국은 상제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생장염장과 그 수많은 말씀들이 안운산 태상 종도사님에 의해서 이 하나의 도표로 형성이 되어서 이 도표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거고, 이 도표에서 생존의 비밀이 있는 것이고, 이 도표를 통해서 인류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소중한 그런 도표인데 1946년 그때 이 도표를 그려주시게 되면서 우리 인류가 우주에도 우주 일년이 있고 그런 패턴이 있고 사이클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이걸 통해서 이 달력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어느 시기에 살고 있는지까지도 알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구나 하는 것까지 알게 된 겁니다. 진짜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죠.